안녕하세요, 트리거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ordle의 규칙에 따라 사용자 입력을 채점하고 그에 따라 결과를 표시하는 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Wordle 규칙에 대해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Wordle에선 알파벳의 일치 여부에 따라 각 알파벳을 세 가지 색깔로 표시합니다. 알파벳과 위치가 같으면 녹색, 알파벳만 같으면 노란색, 모두 다 다르면 검정색입니다. 이 규칙대로 채점하는 함수를 만들고 해당 함수를 검증하는 테스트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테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 test unit 폴더에 matcher.spec.ts를 만들어 줍니다. 채점하는 함수의 이름은 matchwords로 하고요. 유저 입력과 정답을 argument로 받아 채점해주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 테스트로 정답을 맞췄을 경우 전부 초록색으로 나오는지 검증하는 테스트를 짭시다. matchword 함수에 입력을 crane, 정답을 crane으로 넣었을 때 정답도 전부 all green이 나오면 되겠지요. 이에 해당하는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파일 matcher.ts를 만들어 주고요. matchword 함수는 입력으로 query 변수를 받고 정답으로 answer 변수를 받고요. 리턴형이 문제인데 일단은 green, yellow, gray 중 하나라고 생각합시다. matchType 타입을 선언하고 그것을 리턴하도록 합니다. TDD에서는 이 함수를 통과할 만큼만 정말 최소한의 코드만 짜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정석적으로 TDD를 하려면 여기서 green 5개 배열을 생성해가지고 바로 리턴해주는 식으로 짜야겠지만 그냥 그 과정은 좀 skip하겠습니다. Length 얻어주고 그 길이로 array 생성해주고 먼저 gray 채워줘 봅시다. 그 이후 위치랑 알파벳이 맞는 자리들을 green으로 색칠해주고요. 테스트 에러가 뜨는데요. 이건 잡지식인데 배열끼리 비교는 EQ 대신 EQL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치니까 green이 떴네요. 아까 코드 보시면 지금 matchWord 함수가 단어가 하나도 일치 안 한 케이스도 커버할 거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해보면 실제로 커버를 합니다. 짜다 보니까 green, gray, yellow라는 문구 자체가 코드에 바로 쓰기엔 애매한 문구여 보입니다. exact, misplaced, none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테스트 파일도 마찬가지로 변경해주고요. 수정할 걸 전부 수정한 것 같은데도 green이 안 뜨네요. 여기서 저는 그냥 다 테스트를 만들었지만 여러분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원인 먼저 찾으셔야 돼요. 밑에 테스트가 Z가 6개죠. 아무래도 query랑 answer랑 길이가 다를 때 에러도 하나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테스트를 만들어 줍시다.
차이 기준으로 여기서 throw로 테스트해주면 됩니다. 해당 함수식이 에러를 던지는지 보는 겁니다. 세 개의 테스트가 지금 안 되고 있죠. 이건 정상입니다. 원래 이렇게 TDD 하면 안 되긴 하는데 일단 진행해 봅시다. query랑 answer랑 길이가 다르면 throw 해주는 코드도 하나 추가합시다. 두 개가 실패하네요. 하나는 여기 Z 6개 있는 게 문제일 거고요. 왜 에러가 두 개가 아직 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misplaced 테스트 만들다 만 거 마저 만들겠습니다. 이게 원인이네요. 왜 여기가 아직 gray인 걸까요? TDD를 하려면 야매로 하지 말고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value 한 개니까 misplaced 이것만 고치면 되겠네요. 이제 misplaced를 구현해 봅시다. 구현에 들어가기에 앞서 Wordle에서 헷갈리는 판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정답이 broad인데 cocoa를 입력했다 해봅시다. broad에는 O가 하나인데 cocoa에는 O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에 O에만 노란색이 칠해집니다. 즉 노란색 표시는 각 알파벳이 정답에 최대 몇 개 있는지 표시도 하게 됩니다. 어떤 위치에 O가 노란색이 표시되는지 계산하려면 정답에 먼저 O가 몇 개 있는지 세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정답에서 각 알파벳의 수를 세고 해당하는 수만큼 유저 입력에 노란색을 칠할 겁니다. 코드로 짜면 이렇게 되겠지요. 먼저 exact match되지 않은 알파벳 개수를 세고 해당하는 개수만큼 노란색으로 칠하면 됩니다. 코드는 이렇게 완성했고 테스트를 돌려보면 잘 됩니다. 그 외에 여러 특이 케이스들을 여러 넣어봅시다. 정답에 중복되는 알파벳이 있는 경우, 입력에 중복되는 알파벳이 있는 경우, 여러 경우가 있겠지요. 이제 추가 코드를 안 작성해도 유닛 테스트가 계속 green이네요. 이렇게 matcher를 만들었습니다.